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부산 교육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부산시교육감 재선거 예비후보 김석준입니다. 어, 출마 선언 이후에 만난 많은 시민들의 목소리는 한결같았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 일방적인 예산 삭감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학교 문화예술 강사들, 그리고 어, 유보통합의 장밋빛 청사진과는 달리 현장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어린이집들, 그리고 일방적이고 어, 권위주의적인 교육행정에 시달리는 교육가족들, 이 모두가 부산교육 정상화를 염원하고 계십니다. 어, 교육복지 분야도 여전히 예외가 아닙니다. 어, 이천이십 년 어렵게 완성했던 고교 무상교육이 중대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어, 이대로 국비 지원이 멈출 경우에 부산 학생들의 학습권과 복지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어, 정부가 인구 감소와 지역 소멸 위기의 극복이라는 시대적인 요구에 부응하기는커녕 정반대의 길을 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 부산교육은 달라야 합니다. 아니, 아, 다를 것입니다. 아, 저 김석준, 아, 교육감 재임 시에 유초중고 무상급식과 초중고 무상교육을 완성했고, 아, 중학교 교육비 지원과 초중고 수학여행 비지원까지 이루어냈던 소중한 경험과 역량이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위기의 부산교육을 정상화하고, 아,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부산형 교육복지를, 어, 이뤄내겠습니다. 아, 첫째는 가족처럼 생-, 챙기는 빈틈없는 교육복지를 구현하겠습니다. 어, 교육복지 사각지대 완전 해소를 목표로 아이 키우기 좋은 부산을 만들겠습니다. 먼저 사립유치원의 전면 무상교육을 추진하고 초등학교 신입생들에게 삼십만 원의 입학준비금을 지원해서 어, 지역에 따른 차별을 없애고 학부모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부산 지역은 다른 지역과 달리 산중턱에 있거나 통학거리가 먼 학교가 많은 점을 감안해서 중고교생에게는 등교 교통비를 일괄 지원하는 한편 어린이집 영아반에 대한 급식비도 지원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난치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학생들의 경우에 그동안 교육가족들의 모금을 통해서 병원비를 지원해 왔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교육청 예산으로 학생들을 보다 안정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산에 있는 외국인 학교에도 중식비를 지원함으로 해서 납세자인 이들 학부모님들의 보편적인 권리를 존중하고 학생이라면 누구나 차별받지 않고 소외되지 않도록 챙기겠습니다. 둘째로 최고의 복지는 안전과 행복입니다. 먼저 최근에 미처 꿈을 펼쳐보지도 못하고 세상을 떠난 하늘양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들에게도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사회 구성원 모두가 충격과 애도의 시간을 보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확실한 재발방지책이 필요합니다. 질환교원 심의위원회 기능을 정상화하고 또 정부와 국회의 법률 제정에 따른 후속 조치를 면밀하게 준비하겠습니다. 하늘양과 같은 안타까운 일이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서 발생하는 문제의 상당 부분은 학생들끼리 또는 선생님과 학생 사이에 상호 존중하는 문화가 자리 잡을 때 예방과 해결이 가능합니다. 언어순화운동 등 학교에서 존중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한 캠페인을 활발하게 전개하겠습니다. 또한 학교 폭력과 성폭력 예방 및 관계 회복을 위한 교육을 강화하고 학교 폭력 전담 조사관의 전문성을 키우기 위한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마약, 약물, 도박 등으로부터 학생들을 지켜내고 안전한 통학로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셋째로 맞춤형 개인화 서비스로 늘봄교실의 수준을 한껏 높이겠습니다. 아이들을 믿고 맡길 수 있는 돌봄 서비스가 절실한 학부모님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동안 각종 돌봄기관의 양적 확대를 적극적으로 추진해왔습니다. 이제는 이런 어, 늘봄교실의 질적 향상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의 문화예술교육 수요 등을 충족할 수 있는 창의적인 늘봄교실을 만들겠습니다.
지역의 유휴 공간을 활용함으로써 학생과 학부모님들의 편의도 높이겠습니다. 초등 늘봄 교실에는 에이아이 활용 프로그램을 도입해서 아이들이 더 따뜻하고 효율적으로 돌볼 수 있는 반면 한편 집과 가까운 곳에서 아이들을 돌볼 수 있는 우리 동네 자람터도 부산의 모든 지역으로 확대하겠습니다. 넷째로 더불어 사는 행복 공동체의 가치를 확산시키겠습니다. 학교 혁신을 통해서 모든 구성원의 행복을 지향하는 부산 다행복학교를 확대 운영하고 다행복학교의 주체가 될 선생님들을 양성하기 위한 혁신교육대학원 과정을 확대 운영하겠습니다. 아이 하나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지역사회와 학교가 함께 학생들을 지키고 교육하는 마을교육 공동체의 이상을 구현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마을 양, 강사 양성 등 교, 교육 지원 역량을 키우고 방학 중에 비근무 노동자들의 처우를 개선해서 모두가 행복한 공동체 구현에 앞장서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교육가족 여러분, 최근 정책이 실종된 교육감 선거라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몹시 아쉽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아이들 교육 현장만큼은 정치공학적인 이합집산이나 극단적인 정치 논리가 개입되지 않아야 합니다. 적어도 교육감 선거만큼은 치열한 정책 검증이 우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검증된 재선교육감 김석준, 좌고우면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아이들만 보고 가겠습니다. 부산교육의 정상화, 다시 김석준입니다. 감사합니다.